히브리서 강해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상 이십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좇아 된 것이니. 레위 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뇨. 우리 주께서 유다로 쫓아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체에 상관된 계명의 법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무궁한 생명의 능력을 쫓아 된 것이니 증거하기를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신구약 성경 육십육 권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있다. 예수님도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라고 말씀하셨다. 어떤 사람들은 구약 성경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기도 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려고 구약 성경을 허락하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 모든 말씀들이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러한 하나님의 참뜻을 모르고 성경을 읽으면 우리는 그 가운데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한 채 그냥 표면적인 내용만을 이해하는 데 그치고 만다. 그러나 성경을 좀 더 자세히 읽어보면 틀림없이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유월절 어린 양에 관한 내용이 그렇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기 전날 밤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그들이 사는 집 문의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발랐다. 그날 밤 하나님의 사자가 온 애굽 땅을 다니며 모든 장자를 죽이는 심판을 행했는데 피가 발린 집에는 심판이 임하지 않고 넘어갔다. 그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이 마음에 발려진 사람들은 심판에서 벗어난다는 사실을 나타내는 것이다.
구약의 안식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엿새 동안 힘들게 일하다가 칠 일째는 쉬었던 것처럼 우리가 율법 아래서 죄짐을 지고 고생하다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그 죄짐을 벗고 쉬는 것을 의미한다. 그처럼 구약시대의 모든 절기나 규례들, 그리고 아브라함이나 요셉이나 다윗 등의 모든 인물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려고 기록하신 것이다. 구약시대의 제사장 역시 예수님을 나타낸다. 제사장들은 레위 지파 중 아론의 자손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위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일을 했다. 이 모습 역시 우리의 진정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죄를 깨끗이 씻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하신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참으로 필요로 하는 제사장은 레위 지파 제사장이 아니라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영원한 제사를 드렸다. 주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신 참 제사장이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다. 아무리 더럽고 추한 죄를 지은 사람일지라도 예수님이 드린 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그 사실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 모세에게 하늘에 있는 성전을 보여주신 후 그와 같은 식양의 성막을 이 땅에 짓게 하셨다. 그리고 하늘에 있는 참 제사장의 모형으로 아론 자손을 세워 제사장을 삼으시고 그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범할 때마다 양의 피를 제단에 뿌리는 제사를 드리게 하셨다. 그렇게 할 때 그 제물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하시며 그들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셨다. 그 제사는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계속되었다. 물론 레위 자손들이 율법을 쫓아서 드린 그 제사가 당시 죄를 범했던 사람들의 죄를 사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했던 참 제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들의 죄를 영원히 해결해주는 영원한 속죄는 이룰 수 없었다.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으려면 우리 죄가 영원히 사해져야만 한다. 순간적인 죄만 사해져서는 결코 온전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온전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온전한 제사장이 필요했다. 하나님은 온전한 제사장과 제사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 이 땅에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형을 만들게 하신 후 아론 자손을 제사장으로 삼아 매일 제사를 드리게 하셨다. 그러므로 그 제사가 지니고 있는 참된 의미는 바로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데 있는 것이다. 그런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와 광야에서 지낼 때부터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제사장 직분을 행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만이 참 제사장인 줄 알았다. 그로 인해 그들은 그들의 죄를 영원히 해결해 주어 그들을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참 제사장이심을 깨닫지 못했다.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은 레위 지파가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영원한 제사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다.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후로는 모형과 그림자인 레위 지파의 제사장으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자 했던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제사를 드린 지 한참 후인 히브리서가 기록될 당시까지도 유대인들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 여전히 레위 지파 제사장을 섬기고 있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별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니요 하고 물었다. 레위 지파 제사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을 또 세웠느냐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레위 지파 제사장이 행하는 제사 직분으로는 우리를 온전히 구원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실제로 레위 지파 제사장이 드리는 제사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다. 첫째로 제사장들이 허물과 약점을 지닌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그들은 백성들의 죄를 위해 제사를 드리기도 했지만 그보다는 자신들의 죄를 위한 제사를 드리는데 바빴다. 레위기 사 장에는 속죄 제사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제사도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 어떻게 그 죄를 사함받는가에 관한 내용이다.
둘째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영원히 살지 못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제사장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가도 그가 죽으면 또 다른 제사장을 의지해야 했다. 그런 면에서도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온전치 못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제물로 드렸던 양이나 염소나 송아지 등은 죄를 사하는 시효가 영원하지 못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같은 제사를 계속해서 드려야만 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사를 통해서는 이제는 다 되었다 라는 말을 결코 할 수 없었다. 설령 다 되었다고 말할지라도 다시 죄를 지으면 전에 제사를 드려 얻은 의는 깨져버리고 말았다. 그처럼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드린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영원히 사하지 못하고 한순간의 죄만 사했던 것이다. 그러한 사실들을 볼 때 구약시대의 제사는 불완전한 제사였음을 확실히 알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죄를 영원히 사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은 온전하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은 레위 지파의 제사장으로 말미암아서는 우리가 온전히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아셨기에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이다. 그 사실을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제사장으로 세우시기 위해 그 예표로 레위 지파의 제사장을 세웠던 것이다. 그리고 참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하여 어떻게 죽고 어떻게 죄를 사하는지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 계속해서 제사를 드리게 했던 것이다. 레위 지파 제사장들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했다. 그리고 영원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그들의 임무는 끝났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만 우리 죄를 온전히 씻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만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 그때 우리는 연약해도 온전함과 거룩함을 입고 의롭게 되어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다. 히브리서 칠 장은 그 사실을 깨우쳐주고 있다.